잘 쉬다 가요.
네.
네.
이렇게 엄마하고 같이 여행 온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아, 바라던 일을 이렇게 좋은 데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합니다.
얼마 만에 오신 거예요?
처음에 엄마랑 둘이 온 건.
헉, 정말?
예. <laughs>
아, 아유, 자주 다니세요.
그럴게요.
네.
<laughs>
어머님 힘찰 때 <laughs> 많이 다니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까 잘 걸어 다니실 때.
네.
아, 쑥스러워.
인물 좀 멀리 잡아주세요.
너무 이쁘게 나오는데 왜 멀리 잡아요? 더 가까이 잡을 거예요.
이것도 유튜브에 나오는 거 아니야?
맞아요. 유튜브에 나올 거예요.
어? 아우, 그러면은.
이쪽으로 가셔야 돼요. 네. 올레길이야, 여기. 좀 뽀얘가지고. 바람 하나도 없네. 바람 한 점이 없어.
어제가 좀 날라갔어.
그치.
태극기.
태극기를 벗어?
태극기 꽂아야지.
바람이 안 불어서
올라가니까 진짜
은평구에서 오셨죠?
네.
<laughs> 일로 올라가시면 돼요.
일로 가요?
네. 여기 좀 한번 봐주세요. <laughs> 짠! 어.
짠!
와.
아, 형님.
어.
너무 좋으시죠?
너무 좋아요.
그러니까 우리 제가 형님 같아 보이지 않아요?
응.
에이, 왜 그래요?
우리 형님이 너무 귀여우셔가지고. <laughs>
음. 무인도가 더 많을 거야.
가파도,
우리 저번에 차기도 무인도 갔었잖아요. 거기 진짜 좋았어요.
가파도도 그렇게 좋다며.
가파도 너무 좋아. 청보리 필 때. 사, 사월달 같은 데 가면 지금도 보리 순이 이렇게 나와 있어서 아마 파랄 거야. 예쁠 것 같아요. 오늘 바람이 한 점 없네 진짜.
응.
여기 오면 진짜 바람 때문에
그러게.
보던 중 제일 바람이 없네.
어, 이 영, 고요해, 고요해.
그래서 바다가 잔잔하잖아. 파도가 하나도 없고.
예, 파도도 없고 이렇게 고요할 수가 없어.
나는 자유다!
<laughs> 무슨 자유지?
자유 부인이다!
엄마, 작은 엄마, 이제 시작이에요. 자주 와요.
아, 그래, 고마워.
어. <laughs> 어, 건강하시기만 하면 돼요.
사랑하는 조카딸. 아, 그래. 또 눈물 나라 그래. <laughs> 이게 여기 오면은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이 아차, 아차 하면 난 그래서 이런 데 오면은 내가 제일 조심시키잖아.
얘기를 하면서 웃으면 돼.
<laughs> 맞아. 근데 그 우리 오기는 진짜 조카 딸하고 오기는 처음이다 생근. 근데 너무 너무 어, 어.
우리 모녀, 모녀지간에 온 것도 처음이고
아들하고도 와야죠.
아들하고도
기회가 있을까 모르겠네.
왜 말끝을 흐려? <laughs>
기회가 되면은
아니, 이 영상을 기회로 아들아 좀 같이 오자 이렇게 해야지.
둘 다 재미가 없어서.
딸하고 다니는 게 최고기는 한데 그래도 이제 많은 아들하고 다닐 기회가 많이
그러게.
근데 아들하고 다니는 것보다 딸하고 다니는 게 더 좋고 또 그냥 홀로 다니는 것도 재밌어.
없어서. 왜냐면 요-
이제 남는 건 시간뿐이 없으니까
응.
음.
같이 가자.
애쓰셨어요, 그동안.
애쓰셨어.
한 분은 시간이 많고 한
응.
진짜. 응?
분은 지갑 열리만 있고.
<laughs> 맞아.
아이고 좋으시다.
아니 여기 여기도 지간열일만 있으셔 이제 걱정 안 해도 돼.
그러니까 너무 좋으시네.
근데 이때껏 일하신 거 있잖아. 아, 당신 성일 그냥 진짜 너무 너무 열심히 사신 거야.
응.
하나 그 태도 하나 안 무너지고 너무 좋으셔.
그러니까. 야, 성공하신 노년이시네요. 멋지세요. 이렇게 군산으로 올라오는 거 쉽지 않습니다. 걸어서 오기도.
땀을 뻘뻘 흘리면서.
아, 너무 좋다.
그래서 내가 또 서강 가려고 했더니 결혼하고 막
이거 어디서 샀어?
아이, 뭐, 나 목도리야.
야, 이거 그냥 못 산 거야.
이거 한 남색이 궁금하고.
응.
몰라, 이모가, 우리 막내 이모가 다 사다 돌렸어, 이거를.
맛있게 드세요.
예쁘다.
와, 이거 뭐냐, 식당?